맨하탄 프로젝트라고 들어보셨습니까? 2차 세계대전 가운데 일본이 넘어질 듯 넘어질 듯 하면서 항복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조바심이 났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주도해서 원자폭탄을 개발하는 이 프로젝트가 맨하탄 프로젝트입니다. 실제로 이제 미국은 원자폭탄을 개발했습니다. 그래서 1945년 8월 6일과 9일에 원자폭탄을 투하합니다. 첫 번째는 히로시마, 두 번째는 나가사키에 원자폭탄을 투하합니다. 첫 번째 폭탄의 이름은 리틀 보이, 작은 아이라는 뜻이죠. 두 번째 폭탄의 이름은 팻 맨, 좀 통통한 남자라는 의미입니다. 결국에는 이 원자 폭탄의 위력에 일본이 이제 항복하고 대한민국은 1945년 8월 15일 광복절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제 원자 폭탄에 대한 비난도 있었죠. 너무나 많은 인명의 피해가 있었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비난이 있습니다. 제가 말하고 싶은 이제 포인트는 이 전쟁의 양상에서 이 원자 폭탄, 묵직한 강력한 한 무기를 통해서 이제 일본이 완전히 이제 항복을 하는 그 점을 좀 강조하고자 합니다. 성경에 보면은 많은 사람이 있지만 한 사람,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리틀 보이의 예가 있습니다. 바로 다윗이죠. 그래서 당시에 구약에서 이제 블레셋과 이스라엘이 이제 전쟁 중에 있습니다. 근데 블레셋 쪽에서 거인이 등장하죠. 이름이 무엇입니까? 골리앗입니다. 골리앗의 그 키에 압도를 당해서 이스라엘 군인 중에 나올 사람이 없습니다. 대적할 사람이 없습니다. 근데 전쟁의 경험이 전무한 다윗이 나서게 됩니다. 사실상 이제 다윗이 리틀 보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름 부으심을 받은 자로서 왕처럼 나아가서 이스라엘을 대표해서 물맷돌로 골리앗을 제압합니다. 그래서 전쟁의 양상이 확 바뀌어버리죠. 주눅들었던 이스라엘 병사들이 다윗의 승리를 보고 함께 일어나서 블레셋 군들과 싸워 승리를 합니다.
작지만 묵직한 한방, 원펀치맨이라는 표현도 쓰죠. 작지만 원펀치, 묵직한 강력한 한 방을 가지고 있는 믿음의 사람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다윗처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하나님의 이 성경 말씀 때문에 여러분이 원펀치맨, 다윗처럼 묵직한 그 의의 병기를 취하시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시편 139편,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생각, 주의 생각이 보배롭고 많습니다 라는 이제 성경 구절입니다. 참 은혜가 되죠. 신묘막측하게 우리를 낳으셨습니다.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우리의 가치를 확인할 수 있는 말씀, 시편 139편입니다. 특별히 16절에서 18절까지 읽어드립니다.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우리를 향한 계획, 하나님의 계획이 하나님의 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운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내가 세려고 할지라도 그 수가 모래보다 많도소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생각이 보배롭습니다. 내가 나를 바라보는 생각이 있죠. 못마땅하고 왜 이렇게 사나 라고 할 때도 있지만 하나님의 생각이 너무나 보배롭기 때문에 부정적인 생각 다 버리고 하나님의 보배로운 생각을 아멘으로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17절 18절에 많은지요 또 많도소이다. 하나님의 나를 향한 생각이 참 많습니다. 이 많다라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아짬입니다. 아짬, 많다. 근데 이 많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더 중요한 아짬, 많다의 의미는 강하다입니다. 강하다. 우리를 향한 주님의 생각이 강하고 완펀치맨처럼 한 방에 적을 제압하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 강하심을 아멘으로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아짬이라는 단어가 많다라고도 번역되지만 강하다라고 번역되는 예가 출애굽기 1장에 등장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를 합니다. 근데 그 수가 늘어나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숫자가 늘어나고 위협감을 느낀 그 바로 애굽의 왕이 유아 학살을 지시했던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숫자가 번성하다고 말합니다. 1장 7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여기 단어가 많다라고도 번역됐던 단어입니다. 아짬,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생각, 나를 향한 사랑, 관심, 하나님의 사랑과 관심을 확인하게 되면, 믿게 되면 강하여지는 복됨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지극히 사랑하시고 지극히 관심을 갖고 계시고 그 하나님의 생각 때문에 나의 부정적인 생각이 퇴출되고 강하여지는 복됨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생각하심이 많고 보배롭고 강합니다. 그 하나님의 생각이 액션으로, 행동으로, 구원으로 드러납니다. 예를 들면 시편 3편 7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시편 3편을 1절을 보면 왜 이렇게 적들이 많습니까? 왜 이렇게 적들이 많습니까, 하나님? 이런 다윗의 고백이 있습니다. 특별히 다윗의 친아들 압살롬이 다윗을 해하려고 하기 때문에 시편 3편에서는 왜 이렇게 적들이 많습니까? 내가 주눅 들고 죽을 지경입니다라는 다윗의 고백이 있습니다. 우리 삶에도 그럴 때가 있죠. 적들이 너무 많습니다, 하나님. 근데 하나님께서 다윗을 설득하시고 우리를 설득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방패시고 나의 영광이시고 나의 머리를 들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방패시고 적들이 아무리 많아도 여호와는 나의 방패십니다. 나의 영광이십니다. 나의 머리를, 숙였던 머리를 다시 들게 하고 승리를 만끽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 그 사랑, 관심, 구원 때문에 여러분들이 강하여지고 승리를 만끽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시편 3편 7절에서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이 구원으로 드러납니다. 구체적으로 원수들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시는 그 하나님의 구원을 마주하게 됩니다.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여러분의 원수를 하나님께서 제압하시고 그 악인의 이를 꺾으시는, 사단의 이를 꺾으시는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쁨이 밀물듯이 차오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지금까지 주님의 생각이 많습니다. 주님의 생각이 보배롭습니다. 주님의 생각이 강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주님의 생각을 이제 신약에서 번역한다면 복음입니다. 사랑의 원자 폭탄, 십자가 복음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주님의 생각이 바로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주님의 생각은 사랑입니다. 주님의 생각은 사랑입니다. 내가 나를 바라보고 타인이 나를 바라볼 때 생각, 거기에 우리가 민감하죠. 안테나를 쫙 펼치고 무슨 생각하나. 근데 이제는 믿음의 안테나를 켜서 하나님의 생각, 주님의 생각, 사랑의 생각을 읽어내고 아멘으로 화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주의 생각이 십자가 사랑이구나. 그러면 우리는 승리를 이미 만끽하게 됩니다. 로마서 3장 17절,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간신히 이기는 것이 아니라, 아슬아슬하게 이기는 것이 아니라, 그 십자가의 복음 때문에, 아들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도전과 스트레스와 문제와 갈등을 넉넉히 이기는 복됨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로마서 39절에서 다시금 주님의 생각, 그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하나님의 손에 있는 우리를 강탈하거나 빼앗거나 해치고자 하는 그 모든 사단의 계략을 하나님께서 끊어주십니다. 지금까지 주의 생각, 주의 생각이 강하고 또 주의 생각이 십자가 사랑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에스겔서에 보면 이 에스겔이 전쟁 포로로 잡혀와 있습니다. 얼마나 마음에 이 무너지는 경험을 했겠습니까? 자신의 고국이 망하고 하나님의 임재의 자리 성전이 파괴되고 젊은이들이 바벨론의 전쟁 포로로 잡혀왔습니다. 에스겔 선지자도 전쟁 포로입니다.
그 전쟁 포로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가 말씀을 대언하라. 아니, 제가 전쟁 포로인데 지금 뭘 요구하시는 겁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전쟁 포로인 에스겔을 사용하십니다. 전쟁 포로이면서 동료인 이스라엘 백성들, 그 전쟁 포로들 향해서 선언하게 하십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 있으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하고 낙심합니다. 절망의 생각들이 가득합니다. 주님의 생각이 아니라 절망의 생각, 나의 생각, 환경과 처지에 의한 생각과 판단이 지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마른 뼈다. 나는 마른 뼈다. 무슨 말입니까? 그 당시 전쟁터에서 전쟁이 치열하고 그리고 이제 지게 되면 전장에서 쓰러진 또 죽은 시신을 수습할 기회가 없습니다. 장례식을 제대로 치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장에서 지고 길바닥에 시신이 그대로 노출됩니다. 그러면 누가 오겠습니까? 들짐승이 와서 시신을 다 먹어버리겠죠. 뭐만 남습니까? 뼈만 남습니다. 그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는 마른 뼈와 같습니다. 장례 절차도 제대로 받지 못하는 저주받은 자와 같습니다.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백이었고 생각이었습니다. 에스겔서 37장 11절입니다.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백입니다. 자기 정체성입니다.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는 저주받았고 우리의 소망이 없고 우리는 다 멸절되었습니다. 이런 생각 많이 하죠. 우리 자신도 그렇습니다. 아이고야, 이 나이에 내가 뭘 했나? 태평양 건너와서 미국에서 과연 뭘 했나? 이러면서 한숨을 쉴 때가 참 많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생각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생각을 에스겔서에서 다시 발견합니다. 주님의 생각은 무엇일까요? 주님의 생각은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의 무덤을 열고, 바벨론 전쟁 포로죠. 바벨론의 전쟁 포로됨 그 무덤을 열고 언약 백성을 꺼내서, 언약 백성을 바벨론에서 꺼내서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전쟁 포로들, 그 언약 백성들을 무덤을 열고 무덤에서 건져내시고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생각입니다. 에스겔서 37장 13절입니다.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한즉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무덤은 무엇입니까? 과거에 후회가 되고 실수했던 것, 마음이 상했던 것, 수치스러웠던 것, 그것이 우리 삶의 무덤이 되어서 그대로 남아있고 그 무덤이 평생 동안 따라다니고 나를 괴롭힐 때가 참 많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축복합니다. 그 십자가의 사랑, 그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의 무덤을 열고 그 무덤에서 나오고 과거를 떠나가게 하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복됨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에스겔서에서 우리는 주님의 생각을 만납니다. 흥미로운 점은 에스겔서 전체에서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 문구가 62번 사용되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그래서 한번 찾아봤습니다. 에스겔서에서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그래서 they know, you know, 그들이 알게 될 것이다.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내가 여호와인 줄. 내가 여호와다. I'm the Lord. 내가 여호와다. 내가 여호와다. 이걸 62번 에스겔서를 꽉 채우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스라엘 백성으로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와 있다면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오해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버렸다. 하나님은 약하다. 하나님은 여기 계시지 않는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할 능력이 없다. 이런 생각들이 차오르겠죠. 근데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62번 에스겔서를 꽉 채우면서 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나는 여기 있다. 전쟁 포로의 그 한가운데에 나는 여기 있다. 너희가 지옥 같은 그곳에 나도 여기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여기 계신 하나님께서 에스겔과 전쟁 포로들을 무덤을 열고 꺼낼 수 있는 강한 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나는 능력의 하나님이다. 나는 능력의 하나님이라서 너희를 무덤에서 무덤을 가르고 나오게 하고 약속의 땅으로 이끌어 갈 것이다. 에스겔 선지자의 이름의 뜻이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나를 강하게 하신다. 전쟁 포로인데 그 당시에는 전쟁을 하면 사람과 사람, 나라와 나라의 대결이 아니라 신과 신의 싸움으로 봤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패배했을 때 언약 백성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하나님이 약해서 바벨론 신에게 졌구나. 우리는 소망이 없다. 그리고 그 당시에는 지역신 개념을 많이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만 거하시는 줄 생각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그 에스겔서를 꽉 채우면서 62번 강조합니다. 나는 바벨론에도 살아계신 하나님이다. 그리고 내가 강하다. 내가 너희를 강하게 하겠다. 포로들을 강하게 하겠다. 무덤을 열겠다. 나오게 하겠다. 부활의 영으로 채우겠다. 그래서 하나님의 강한 군사로 만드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축복합니다. 하나님, 나 마른 뼈입니다. 나 소망이 없습니다. 이 나이에 무엇을 하겠습니까? 라고 넋두리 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말씀으로 강하게 하십니다. 제가 대학교 때 나의 삶을 무엇을 위해 살아야 될까? 어떤 직업을 가져야 될까? 뭐 여러 가지 고민이 많죠. 그래서 제가 대학교 시절에 이제 등산을 가서 이제 사람들이 아무도 안 보이는데 그곳에서 외쳤던 말씀이 있습니다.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너무 답답하니까요. 앞이 안 보이니까 계속 외쳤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근데 돌이켜보니까 하나님께서 이끌어 오셨습니다. 강한 손길로 이끌어 오셨습니다.
태평양을 건너서 이 플로리다 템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인도하셨고 강한 손길이 여러분을 이끌고 계십니다. 에스겔은 전쟁 포로의 신분이지만 하나님의 선지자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강하게 하시고 주의 백성을 강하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축복합니다. 2024년 하나님의 말씀이, 그 한 절의 말씀이 의의 병기가 되어서 여러분을 마음을 뜨겁게 하고 무덤을 나오게 하시고 치유를 경험하게 하시고 부활의 영으로 충만케 되는 복됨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